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년 9월 15일 수요일입니다. 벌써 이제 다음 주가 추석 연휴가 다가오는데요. 연휴 준비 잘 하시고요. 오늘은 서평택 현덕면 인간리 일중 주거지역 관련해서 아티클을 준비했습니다. 평택도시공사 사장 김재수 씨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민 요구에 맞춰 상생하는 서로 존재하고 서로 산다 이런 얘기죠. 도시 기틀 조성에 최선을 다한다. 근데 이 김재수 평택도시공사 사장이 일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일을 잘한다는 거는 실제로 계획하는 일들을 성취하고 있을 때 다 증거로 나타나는 거겠죠. 출처는 아주경제고요. 9월 7일자 아티클입니다. 49층 가장 중요한 거는 안중터미널이 이제 최근에 시행사를 이제 선정을 했죠. 그래서 즉 돈을 가지고 공사에 들어갈 수 있는 시행사를 지정을 했다. 49층 랜드마크로 변신하는 안중터미널입니다. 여러분 49층 굉장한 거죠. 정말 뭐 하남 스타필드 못지않게 엄청나게 중심적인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또 안중역이 또 내년에 서해선 복선전철이 오픈 이제 개통이 되고요. 또 서해선 복선전철과 KTX 직결화가 또 얼마 전에 4차 국가철도교통망 2030에서 확정됐죠. 그래서 평택은 정말 노른자 같은 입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안중터미널과 같은 도로로 연결되는 안중터미널에서 같은 도로로 이 도로가 이제 내년에 착공이 들어가는데요. 이 도로로 연결되는 이 도로가 이안아파트를 통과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땅, 내 땅하고도 또 연결이 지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림을 그려보시면요. 안중터미널에서 2차선 도로가 이안아파트를 관통해서 내 땅을 통과합니다. 내 땅 바로 옆에 도로 접이니까 당연히 지가 상승은 도로가 여러분 착공이 들어가면 땅이 2배 이상 뛰는 건 너무나 기본이죠. 게다가 이안아파트 정문 앞 사거리 코너 땅인데요. 왜 사거리냐면 화양신도시가 착공이 얼마 전에 들어갔죠. 5만 인구 화양신도시에서 나오는 도로가 또 이안아파트 정문앞을 통과합니다. 그래서 내 땅 위로도 지나가는, 그래서 좀 복이 많은 땅이다. 4차선 코너 땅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현지 공인중개사 대표도 300평을 사서 지금 상가 밑에 4개, 위로는 이제 3층까지 올리는 4층 상가주택 설계도까지 나왔고 지자체의 건축허가까지 받았습니다.
현재 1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당연히 또 역세권 섹터 현덕초등학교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용도 상향 가능성, 또 이안 아파트 앞쪽에 있기 때문에 잘 풀리면 준주거 지역까지 될 수 있기 때문에 용도 상향 가능까지 굉장히 탁월한 투자처다. 단필지로는 100평에서 300평, 또 600평 가능하고요. 소액 투자로도 가능하십니다. 시세는 현재 바닥 시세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와 입지는 최고다. 자, 이게 49층까지 올라가는 안중터미널, 안중복합 환승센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조감도예요. 안중 현화지구, 안중 복합터미널하고 조감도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바로 여기서 또 물건지하고도 굉장히 가깝죠. 안중 현화지구 민관, 그러니까 민자와 관, 그러니까 지자체와 합동해서 사업 추진 서부지역 랜드마크가 되는 거죠. 49층. 지난해 9월 22년간 방치되었던 안중터미널 부지가 평택 서부권 랜드마크로의 탄생을 예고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시행사 선정이 됐죠. 지난 1999년 준공된 안양 안중 현화지구 내 터미널 용지는 매각을 통해 안중 복합 터미널 개발을 유도가 되었고요. 근데 이제 긴 세월이 흘렀죠. 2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드디어 이 부지는 평택 도시공사의 새로운 변곡점을 맞이하는데요. 내년에 이제 안중역 개통되면서 안중역이 152만 평의 역세권 개발 섹터가 확장이 됐습니다. 엄청난 규모예요. 지제역의 3배입니다. 부지를 넘겨받은 공사는 민관 합동사업을 추진해 층수를 최고 49층, 용적률을 상향 조정, 용도 변경을 완료했습니다. 민간 사업자 공모를 실시해 KB증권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 같이 일할 사람을 파트너를 정한 거죠. 안중 현화지구는 상업용지 36블럭이고요. 개발사업은 안중읍 현화리 838번지에 8,773제곱미터 터에 지하 6층, 지상 49층, 연면적 14만 제곱 규모로 공동주택 700여 세대, 그러니까 보통 2,000명 정도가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화집회시설, 여러분이 좋아하는 CGV 이런 영화관들이 들어오고요. 판매시설 등을 갖춘 복합문화시설을 조성한 사업입니다. 우선 협상자로 선정된 KB증권 컨소시엄은 서평택 중심의 새로운 상징, The Cloud, 클라우드가 구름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러분 갤럭시 노트북 하면은 클라우드가 있죠. 연동해서 데이터를 저장하는 여러 복합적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자연과 문화, 쇼핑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공공간을 구성할 예정이다. 문화와 지역 커뮤니티가 융합된 복합문화 랜드마크 조성과 함께 다양한 삶의 방식을 담는 new normal, 노멀이 일상적인 평범한 이제 새로운 그런 일상을 만든다. 주거 공간이 새로 탄생할 것으로 전망을 한다. 평택 당연히 미래 첨단 도시로 발돋움하죠. 동평택은 삼성전자, LG, 그 다음에 이 서해안 라인인 화성 매양리 쪽에는 현대 기아자동차에서 100조 원을 투자를 했고요. 또 평택, 서평택 아래쪽에는 아산, 인주역도 앞으로 투자 가치 굉장히 높은 이 서해안 라인은 굉장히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그리고 더 밑으로 내려가서 새만금까지. 평택은 이제 미래 첨단 산업, 왜냐하면 우리나라 유통물류입니다. 게다가 대기업과 4차 산업과 그 다음에 우리의 무역 상대인 중국으로 겨냥을 했을 때, 그래서 평택항을 국가에서 국책사업을 개발하고 있는 거고요. 초석을 쌓고 또 여기에 기녹을 놓을 것이다. 평택시가 최근 수도권 남부지역의 핵심 도시로 급부상했죠. 또 안중역에서 KTX가 또 직결화가 되면서 안중역에서 여의도까지 30분 내로 또 이제는 거리가 아니라 속도의 문제다. 미래 첨단 산업 도시로 발돋움하려는 비상의 날개지. 그래서 서평택의 민간 아파트 청약률이 238대 1 굉장히 높았죠. 그리고 지금도 높고 있고요. 이런 평택의 발전과 미래의 기틀을 다지고 채워 빅시티로 만들어갈 주역은 바로 평택도시공사다. 이런 공사를 앞장서 이끌어가는 핵심은 강한 추진력, 지도력, can doism, I can do it, can doism, 할 수 있다. 신념을 경비한, 그래서 김재수 아까 그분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김재수 현 평택도시공사 사장, 평택의 발전과 미래를 향해 오늘도 열심히 뛰는 평택맨이다. 평택도시공사, 즉 실행을 하는 실무에 있는 이 바로 리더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분이죠. 김재수 평택도시공사. 김 사장은 2018년 12월, 그러니까 지금 3년이 채 안 됐습니다. 가장 큰 규모 업적을 보면 브레인시티 일반 산업단지 조성사업을 비롯해 평택호 관광단지와 안중 현화지구 개발사업 등 현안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을 하고 있죠. 왜냐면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 김 사장은 9개년 연속 흑자 경영 2020년 기준을 이룩한 위업을 또 달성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비즈니스를 잘하시는 분 같아요. 김 사장은 현재 평택의 위상을 확립할 굵직한 현안 사업을 다수 맡고 있기 때문에 좀 그만큼 책임이 무거울 것 같습니다. 주택, 환경, 산업, 도시개발, 그래서 거의 자족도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택, 배후도시, 환경, 관광까지 들어가죠. 산업단지 가장 많이 보이는 것이 평택입니다. 도시개발이 많이 들어가 있죠. 화양지구 공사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제 인광지구, 화양지구, 그 다음에 그 근처에 송담지구들이 다 택지지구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또 근처에 또 안중역이라는 태안급 152만 평의 도시개발 섹터도 확장이 됐기 때문에 지금은 농지법 개정이 8월 17일 된 이후로 전답을 이제 해서 원형지 투자해서 땅값 상승으로 재테크하는 것은 굉장히 힘들어졌고요. 그래서 지금은 모든 것이 개런티되어 있는 도시지역, 개발 섹터 안에 있는 도시지역, 용도지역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평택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다양한 개발 사업과 대행 사업을 전개한다.
고덕국제지구 택지 개발과 고덕 신도시 공동주택 사업을 하고 시민 주거 안정을 도모, 브레인시티 일반 산업단지 평택 빅스, 진위산단, 진위역세권 산업단지를 조성 공급, 산업시설 용지 적기 공급 등 첨단 산업도시로의 초석을 다지고 있다. 지금 보이는 거는 브레인시티 전체 조감도입니다. 이제 동평택은 이제 완료형이에요. 뭐 진위역세권 개발은 지금 하고 있지만, 그래서 내가 재테크로서 돈을 벌 수 있는 것은 땅이라는 정말 흔들리지 않는 부동의 자산은 서평택 쪽에 지금 도시지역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브레인시티 일반 산업단지 조성사업 착착 진행이 된다. 경기도 최대 규모 일반 산업단지로 조성된 평택 브레인시티 개발 사업이 올해 하반기 분양을 목표로 순항 중이다. 근데 브레인시티나 뭐 동평택은 거의 완료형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인광지구 왜 투자 가치가 있나요? 주변 둘러싼 그 택지지구들은 이미 개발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평가가 된 인광지구가 뛰어올 확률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자, 브레인시티는 반도체 산업, 카이스트 반도체 연구센터 계획을 표명, 평택 시민의 기대감 2023년 얼마 안 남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완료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평택호 관광단지, 게다가 서평택은 평택 당진항, 평택 인터내셔널 하버하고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죠. 평택호 관광단지 공익성 심의 통과, 평택시 주민숙원사업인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사업 본격화. 7월 22일 평택호 관광단지 조성사업이 국토교통부 중토위의 공익성 심의를 통과를 했습니다. 평택호 관광단지는 1977년 국민관광지로 최초 지정을 됐고 2009년 83만 평 규모의 관광단지로 확대가 됐습니다. 사회 기반시설에 대한 민간투자법에 따라 추진, 민간사업자 포기로 난항을 겪어왔지만 지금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죠. 지난해 평택도시공사로 사업 시행자를 변경하면서 개발의 속도가 붙었다. 평택시와 공사는 평택호와 서해 자연자원 입지 이점을 활용한 친환경 복합 휴양형 관광단지. 제가 앞으로는 관광과 4차 산업이라고 굉장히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서해안 관광 메카로 개발한다. 2023년 상반기 공사를 시작해 2020년 준공을 목표. 다 멀지가 않습니다. 지금 다 언더 컨스트럭션 공사 중인데 기간이 다 멀지 않다. 코로나 이후 지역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한 체험, 교육, 여가 활동이 가능한 시설을 조성할 예정이다. 그래서 미래가치가 풍부한 곳이 서평택인데요. 특히 인광리의 추천 가치는 미군기지하고도 굉장히 가깝고요. 안중역에서도 가깝고 안중터미널하고도 연결되고 이안아파트 전부 다 사거리 코너인데 그 사거리 코너 자체가 화양도시와 또 안중터미널 49층 랜드마크죠. 그 다음에 또 현도초등학교까지 역세권 섹터 바로 앞에 잡혔잖아요. 안중역까지도 상당히 가깝고, 게다가 이종 일반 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 섹터로 확정된 610세대와 1400세대 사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투자 가치가 있고 이미 지금도 바로 건축을 올릴 수 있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왔어요. 지금 시세가 다 500이 넘는데 일종 일반 주거지역 시세보다 더 저렴하게 나왔고요. 나도 너무 하고 싶은데 나는 큰 돈이 없다. 나도 단필지 하고 싶은데 큰 돈이 없다 하면 소액 10평씩도 가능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로도 인광리 소액 투자, 지분 투자 거래 뭐 2년, 3년 내에 두세 배 오른 거 제가 유튜브로 많이 올려드렸어요. 그만큼 지분 거래가 된다는 건 그만큼 투자 가치가 큰 곳이고 입지가 깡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좋은 소식 전해드렸고요. 연락 주셔서 추석 좋은 기분으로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뭐 도로 2차선 나는 거는 이제 평택시에서 사가서 지목이 이미 이제 도로로 나왔고요. 그 12m 왼쪽 땅은 저희 땅은 이제 다 솔다 완판됐고 그 오른쪽 편 땅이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토지 투자는 길어야 6년에서 7년. 왜냐하면 2030이면 도시철도 다 깔리기 때문에 토지 투자, 원형대 투자로 돈 벌 수 있는 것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게다가 입지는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내가 돈이 땅이 없냐 돈이 없지가 아니라 돈이 있어도 땅은 희귀성이 있기 때문에 입지 좋은 곳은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상당히 투자 가치가 있다. 게다가 내가 정말 여유가 있다면 그 지역 현지 대표처럼 300평을 사서 4층 건물을 올리면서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점도 상당한 메리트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